아, 며칠 전에 놔두고 갔던 첫능이를 다시 보러 왔습니다. 아, 그대로 있다네. 안 털렸어. 아, 멋지게. 요거부터. 야, 이게 이쁘다.
아, 멋지게 갔다.
금방 가봤잖아.
야, 죄송합니다. 야, 저기, 와, 한 무대기가.
저기. 멋지게 갔다.
한번 봐볼까? 이야, 이거 얼마야, 이게. 조금 했던 게 있고, 야, 이거 조금 놨던 거고,
그거 건드리면 다 따야 돼. 형님, 이거 큰 것 봐.
이것도 정말 다행이다.
요것도 아직 유생이었는데, 야,
바위에 붙여갖고
뭐야, 맞아, 채취했습니까? 요거 큰 거 한번 채취. 이게 잘 익었다.
하나씩 하나씩 해야 돼.
아, 황홀합니다. 어찌면 며칠 더 놔둬도 괜찮긴 하건데, 딱 이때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.
안 돼, 안 돼.
근데 어이구, 야, 좀 이따 내가 주워 올게요.
주워. 저 있다.
한참 굴러가네. 떨어뜨리기를 잘해요, 어찌. <laughs> 성인살이도 그러고.
그러니까. 힘이 없어서.
아니, 너무 좋아서 그런 거죠.
그러면 뜬 것은 다 따버려야 된다 보다.
그래야 어차피 저게 안 클 겁니다. 저건 속에서 나온 건 냅둬 버리고. 요것도 따야 되겠죠?
따야지. 다 늙었어.
이제 이쪽도
이제 봐봐. 여기 내가 봤잖아.
저기도 있어요?
끼리 물렁물렁 해보라.
거기 형님 봤어요?
이제 봐봐.
아, 비 와서?
눌러봐. 물렁물렁 해보라.
잠깐만요. 아, 저기 있었구나. 그거 못 보고 갔네.
썩어봐라, 지금.
그게 여기도 그러네. 요 밑에 좀 더 뒤졌으면 좋겠는데, 그만.
잠깐만.
웬만하면 이제 따야 되겠네요. 약간 물러졌네.
이게 다 물러졌어.
이게 밑에가 썩는다.
예.
기온이 높아서
이렇게 너무 높아지고. 야, 저 큰 거 딸 때
자,
한번 따보십시오.
사진 찍어주세요.
영상으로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얼굴 한번 대보십시오. 얼굴 한번. 야, 축하합니다. 얼굴만 해. 단단히 박힌 것 같아.
끊어먹으면 안 된다.
500.
어쩐다고요?
끊어먹으면 안 된다고.
에이, 우리가 먹을 건데 뭐.
팔 거 아닌데 뭐.
예.
여긴 단단히 바뀌었어. <clears throat> 돌 밑이라 그런가.
돌 밑에서 완전히
나중에 막대기 한번 찔러놓고 하십시오. 이렇게 큰 것은 혹시나 모르게 뱀 있을까봐. 아,
이거 썩어간다. 그지?
이렇게요. 이것도 까매지네. 온도가 높은 게 여기 떨어뜨린 거 있는 것 같습니다.
지금 온도가 높아갖고.
예.
이것은 새로 난 건데요. 썩어.
요것은 놔두고, 요건 다시, 예, 놔두고 며칠 후에 한번 또 확인용
이건 다시 놔두고. 확인 좀.
됐습니다. 저거 주스러 가야겠습니다. 귀한 기와버섯을 봤습니다. 아, 기와버섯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
잠깐만.
야, 귀한 기와버섯입니다. 또 있나? 두 개밖에 없네. 저 밑에 밤버섯인가? 이거 밤버섯 같다. 왜 밤버섯이 하나만 있어?
맞네.
왜 밤버섯이 하나만 나왔네?
밤버섯.
예. 밤버섯이 하나만 나왔어. 쭉쭉 가겠고. 같이 나오는데.
기와버섯 여기서 나온다, 이제.
여기도 있네.
위생도 있어요?
여기 다 있네. 여기도 있고.
여기 맞네. 아, 이 멍청이처럼 못 봤을까? 이거 하나 빼주십시오. 한 끼 먹을 수 있겠네, 이것도. 짠. 이게 이쁘다. 맹독버섯, 노란 다발버섯입니다. 아, 뽕나무 버섯하고 뽕나무 버섯 붙이를 잘못 보고 채취하는 수 있다는 노란 다발버섯. 요 뒤에를 보셔야 됩니다. 뒷면이 약간 검푸른 색깔을 가진 맹독버섯 노란 다발버섯입니다. 오늘 채취 약 한 2kg 잡습니까?
2kg?
넘어. 2kg 넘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첫 채취 날인데, 채취 날이고, 아, 쌀이도 보여드려야 되는데, 제가 쌀이버섯하고 송이쌀이, 기와버섯, 달걀버섯이랑 있습니다.